안녕하세요. 최승윤 작가입니다. 제가 오늘 옥수수를 먹으면서 잠깐 옛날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왜 이렇게 미끄러지냐 이거. 저희 지하철역 앞에 삼천 원에 이거 옥수수 세 개짜리가 팔거든요. 근데 먹고 싶어서 사왔는데 뭐 혼자 먹기에 좀 삼천 원 세 개가 좀 많긴 해요. 아무튼 제가 옛날 생각이 나서 제가 한 몇 년 전까지도 제 소원이 돈을 많이 벌면은 한 달에 한 백만 원씩 먹는 데다가 쓰는 게 소원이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림으로 돈 번 지가 몇 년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도 뭐 돈이 많은 건 아니에요. 결혼하느라 돈도 다 쓰고 돈이 없긴 한데 옛날에 진짜 돈이 없을 때는 뭐 한 달에 몇만 원으로 버티고 그 대학생 때는 저희 대학교 앞에 한 달에 천 원에 붕어빵 열 개짜리가 팔았어요. 돈이 진짜 없을 때는 가서 그거 열 개 사가지고 그걸로 하루를 버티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제가 아, 치킨 사 먹고 싶다. 밤에 족발 시켜 먹고 싶다. 먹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아무튼 제가 뭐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돈을 어느 정도 번 이후로부터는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길 가다가 군밤 먹고 싶으면은 어 그래 뭐 군밤 사 먹지 뭐. 밤에 치킨이 먹고 싶으면은 어 그래 오늘은 뭐 치킨 사 먹지 뭐. 저는 그게 되게 좋았어요. 물론 이제 이번 달 저번 달처럼 돈이 별로 안 벌리는 달에는 뭐 하나 사 먹는데도 좀 이렇게 좀 많이 아끼고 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소소하게 옥수수라도 사 먹는다든가 아니면 제가 초코우유도 많이 사 먹거든요. 초코우유를 사 먹을 수 있고 그런 게 참 돈 벌면은 가장 행복한 일이더라고요. 제가 옛날에 통장에 돈이 별로 없을 때 그래도 돈을 조금이라도 벌었을 때는 맥도날드나 버거킹 같은 데 갔어요. 그래서 햄버거 세트를 시켜 먹는데 비싼 거 말고 행사 특가로 막 이렇게 삼천오백 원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하나 시켜 먹으면서 되게 뿌듯했어요. 아, 내가 그림을 팔아서 이렇게 햄버거 세트를 사 먹을 수 있다니 참 기쁘다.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모르죠. 한 몇 달 후에는 이거 옥수수도 못 사 먹을지 모르겠는데 소박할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꿈이었어요. 지하철역 앞에서 이렇게 옥수수 사 먹는 게. 여러분도 돈 많이 버셔서 옥수수랑 치킨 사 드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허접한 영상으로. <laughs>